저는 10년 교사 생활을 마치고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블로그부터 스토어, 유튜브까지 여러 온라인 채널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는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고시공부하고 대기업에 들어가면 인생을 순탄하게 그저 살 줄 알았죠. 특히 전문직, 변호사, 회계사, 의사, 약사 이런 전문직만 되면 되기만 하면 완전 편하게 산다고 믿었죠. 내가 일을 막 빡세게 안 해도 그냥 알아서 사무실이 돌아가고 고객들이 알아서 찾아오고 뭐 이렇게 말이죠. 근데 솔직히 지금 과연 그런가요? 제가 전문직 브랜드 블로그 대행을 하고 있어서 전문직들과 아주 다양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만나고 있는데요. 이분들 진짜 치열하게 사십니다. 결국 이분들도 하나의 사업이거든요. 이 분야도 결국 영업이나 마케팅에 관심이 없으면 이제 도태됩니다. 특히 온라인 마케팅 분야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로스쿨로 인해서 변호사 시장은 경쟁이 엄청 치열해졌습니다. 제가 대학 졸업할 때쯤이니까 한 10년 전 정도부터 로스쿨이 막 생기기 시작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로스쿨에 들어갔던 분들이 지금 변호사로 나오면서 그 변호사 자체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의대 정원 확대가 지금 이슈 되고 있는데 아마 병원도 뭐 10년, 20년 뒤에는 지금보다는 앞으로 쉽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사업을 잘하는 전문직일수록 온라인 마케팅에 관심이 많고 투자를 많이 하십니다. 세상은 앞으로 더욱 그렇게 변할 겁니다. 오프라인에서 잘 파는 분도 그 파이를 온라인 시장과 나눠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더욱 온라인 마케팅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온라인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진짜 스마트하고 빠른 사람들은 자기 본래 사업을 시스템을 잘 갖춰서 닦아놓고 이제는 온라인 사업으로 확장을 꾸준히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개념이 그 기초를 닦아줄 수 있는 내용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억 날때마다 한번씩 와서 이 영상을 다시 보신다면 아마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종종 우리 아이가 나중에 커서 어떤 인생을 살게 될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그럴 때 제가 우리 아이에게 정말 많은 정보를 주고 싶은데요. 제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새롭게 알게 된 것들, 캔에서 알게 된 그 사실들, 그리고 투자 정보, 사업 정보 이런 것들 모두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주고 싶습니다. 사업은 뭐고, 매출이 뭐고, 영업이익이 뭐고, 당기순이익은 또 뭐가 다르고, 세무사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이고, 기업 회계는 왜 필요하고, 공무원 사회는 어떻게 돌아가고, 뭐 이런 온갖 것들을 말이죠. 근데 내가 해보지 않은 죽은 지식을 알려줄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이런 모든 것들을 제 경험으로 녹이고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블로그에 글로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나중에 커서 이걸 읽어보면서 아, 아빠가 이렇게 살았구나, 아빠가 30대 때는 이런 생각을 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제 기록을 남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제가 해왔던 그 흔적을 꾸준히 남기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줬던 게 바로 블로그였는데요. 블로그는 정말 누구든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에 건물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결국 돌아보면 저는 블로그를 다룰 줄 알아서 지금 전문직들의 블로그와 온라인 마케팅을 기획해주고 운영해주는 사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평범한 두 아이 아빠가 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일구는 데는 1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 지금은 스토어와 블로그 광고 대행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유튜브에 도전을 하고 있죠. 이렇게 제가 하나씩 쌓아올린 이 결과물들은 나중에 더 큰 가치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아냐고요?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낀 온라인 사업과 부업에서 어느 정도 성공하는 이 작동 방식은 이 개념에 대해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개념이 바로 그것인데요. 자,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 10분도 안 되는 이 설명을 듣고 나서는 온라인 시장을 보는 눈이 새롭게 트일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은 내가 있죠. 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팔 수 있는 게 뭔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보통 판다는 것은 제품을 파는 거랑 서비스를 파는 거 두 개로 크게 나뉘죠. 내가 팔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 물건을 대부분 뜻하고, 서비스는 뭐 지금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파는 거나 아니면 교육 활동을 한다거나 뭐 식당에 서빙을 하거나 뭐 마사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서비스에 해당이 되죠. 광고를 대행해 주는 것도 서비스인 거죠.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제품이랑 서비스를 내가 어떤 걸 제공할 수 있느냐, 결국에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돈을 버는 거니까요. 근데 이 제품이랑 서비스가 좋으면 가장 베스트인데 안 좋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는 꾸준히 본인이 스스로 고민하고 디벨롭 해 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가진 제품이 좋아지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어필이 될지를 고민을 해야 되고, 서비스도 마찬가지죠. 뭐 학원을 운영하는 사람은 내가 이 지역에서 이 학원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디벨롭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저는 온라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온라인 시장만을 볼게요. 그래서 아까 방금 얘기했던 학원이라고 해도 학원을 그냥 지역에서 지나가다가 아니면 주변 엄마들 입소문 때문에 그 학원을 간다고 하면 그건 온라인 시장에 해당되는 건 아니죠. 학원을 온라인에서 보고 그 학원을 방문하는 이러한 시장만 놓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품이나 서비스가 마련이 됐으면 이제 여기에 살 사람들이 와야죠.
그래서 구매자. 자, 구매자를 이곳으로 데려와야 되는 거죠. 데려올 때는 모든 사람을 다 여기에 데려올 필요는 없죠. 왜냐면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랑 상품에 맞는 그 타겟을 특정하고 그 타겟만 여기로 데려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매자를 볼 때는 타겟이라는 개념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내가 뭐 자동차 대리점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자동차를 사는 사람 누구냐 했을 때 자동차 사는 사람은 대부분 30대에서 40대, 일반적인 타겟을 생각하는 겁니다. 남자가 가장 많은 타겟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이랑 하긴 좀 그렇고 이분들을 내 제품으로 데려와야 되죠. 이렇게 그래서 사게 만들어야 됩니다. 뭐 여기에 20대 여자분들도 사겠지만 그래도 주 타겟은 30대, 40대 남자가 맞다는 거죠. 이 자동차를 팔려고 하면 이 사람들을 어디서 많이 데려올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대리점은 어디에 있냐, 자동차 대리점이 보통 어디에 있는가 생각해보면 이런 사람들, 직장인들이 많은 동네, 잘 보이는 사거리, 대로변 이런 데 대리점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이 타겟을 여기로 데려오기 위한 방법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걸 이제 온라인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우리에게 오기 위해서는 이 구매자들이 어떤 걸 통과를 해야 되죠. 뭘 통과하느냐? 인터넷, 스마트폰. 이건 이제 하드웨어적인 측면이고, 소프트웨어를 보면 온라인 채널이죠. 대표적으로 네이버, 유튜브, 인스타 이 세 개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정도만 할 줄 알면 어느 정도 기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채널에 대한 특징들을 좀 알고 우리 타겟이 어떤 채널에 몰려 있고 그 채널에 몰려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여기로 데려올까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저는 제품이랑 서비스를 합쳐서 제비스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제비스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중요한 건 채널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제비스와 채널 이 두 가지 개념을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돼요. 이거를 구분하지 않고 그냥 뭉뚱그려 생각하면 이 접근 자체가 힘들어집니다. 채널에는 네이버가 있고 유튜브가 있고 인스타가 있죠. 사실 저는 인스타는 진짜 모르고 유튜브는 그냥 한 보통? 그래도 네이버는 좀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구매자나 타겟이 이것들을 통해서 여기 갔다가 여기로 오는 거지. 여기 갔다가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기까지 오게 하는 게 사실 마케팅이다. 그리고 여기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것도 여기서 이 온 사람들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설득해야죠. 우리 거 왜 사야 되는지, 우리 서비스 왜 사야 되는지 이런 것들 설득하는 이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과정을 하는데 네이버도 정말 할 게 많고 유튜브도 많고 인스타도 많죠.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이버만 한번 놓고 봅시다. 먼저. 자, 네이버만 놓고 보면 맨 위에 나오는 거는 파워링크 광고, 이건 광고예요. 블로그 있죠. 카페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인, 그다음 파워 컨텐츠라는 게 있고요. 뭐 브랜드 검색 광고, 그다음 뭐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분류를 좀 다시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광고 영역.
이렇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매장의 경우는 place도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는 광고 영역, 여기는 비광고 영역, 뭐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place도 광고가 있고, 뭐 카페 내에서도 카페에다가 배너 광고 띄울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냥 러프하게 구분을 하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죠. 이런 채널들을 활용해 가지고 구매자들, 내 타겟이 여기 검색했을 때 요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내 제품이나 서비스로 올 수 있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결국 우리가 배워야 되잖아요. 뭐 파워링크 세팅하는 법, 파워 컨텐츠 세팅하는 거, 브랜드 검색 광고 어떻게 하는지, 이런 광고들은 다 각각 배워야 돼요. 이거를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설명을 할 수도 없을 만큼 되게 긴 과정이 필요하고, 블로그도 마찬가지. 블로그도 결국 이 타겟들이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보게 하려면 블로그를 통해서 오게 해야 되는데, 내가 아예 블로그를 진짜 잘 운영해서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 블로그를 이미 가지고 있다 하면 이게 되게 쉬워지는 거죠. 이거를 센 블로그나 아니면 진짜 양질의 컨텐츠가 쌓여 있거나 사람들이 많이 팔로우하는 블로그를 내가 가지고 있다 하면 애초에 이 타겟들이 이 블로그에 딸려 있는 느낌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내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이 블로그를 활용하면 가장 좋은데, 그렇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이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있을 때 내 블로그가 필요하다. 내 블로그를 주로 보는 사람이 20대 여자들, 30대 여자들이에요. 뷰티나 미용 쪽으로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사람은 뷰티나 미용 제품을 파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내 블로그가 필요한 거죠. 왜냐면 이 타겟들이 이미 여기 딸려 있으니까 이 블로그에 노출만 시켜도 그 타겟들이 여기로 유입이 되고, 이 사람은 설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는 사람을 설득해서 내 제품을 구매하게만 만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전체를 혼자서 다 하면 제일 베스트죠. 왜냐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게 하나하나 익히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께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네이버에서 블로그서부터 해서 뭐 카페도 해보고 지식인도 해보고 place도 해봤고 파워링크, 파워 컨텐츠, 브랜드 검색 광고 이런 거 다 다뤄봤고, 그 중에 제일 접근성이 쉽고 일반인들이 할 수 있고 뭐 저도 굉장히 경험이 많고 한 게 블로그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제품이나 서비스, 그래서 제비스를 구분을 해야 된다. 채널이랑 제비스가 다르다라는 걸 구분을 먼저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채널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익혀야 된다. 이 타겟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구별을 해야 된다. 뭐 요 정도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채널이 바뀌면 뭐 유튜브도 또 이런 식으로 나뉠 수 있고, 인스타도 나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설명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사실 저는 네이버가 주기 때문에 이 정도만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걸 알면 당장 얼마를 벌 수 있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요즘 여러 채널들이나 광고들을 보면 누구나 하루 30분만 투자하면 월 300만원 벌 수 있어요, 뭐 이런 광고 영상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거는 정말 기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과연 있습니까? 솔직히 단기간에 이걸 다 익히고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해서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들, 이것들이 쌓이기까지 최소 6개월 정도가 걸렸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던 제가 6개월 180일 동안 200자 내외의 글을 상위 노출 로직에 맞춰서 타겟이 들어와서 설득될 만한 구조를 짜서 저품질 안 걸리게 꾸준히 대여섯 개의 블로그를 키우는 것은 이거는 정말 쉽지는 않았습니다. 꾸준히 그냥 묵묵히 해왔던 것 뿐이죠. 근데 다르게 생각하면 쉽게 쌓아올린 성과는 쉽게 무너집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아직 많이 미약한 채널이지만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 컨텐츠를 보고 감사하다는 말을 남겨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덕분에 힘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아주 감사하게도 2달 만에 구독자 7,000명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꾸준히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것을 보고 최근 한 대표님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이게 쉬운 건 아니지만 그 허들을 넘었으니 그 허들이 이제 대표님을 외부 경쟁자로부터 지켜주는 벽이 될 겁니다. 이 말씀이 참 힘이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다른 분야에서 뭔가 해나갈 때도 이런 마음을 가지긴 했었습니다. 블로그나 스토어나 유튜브나 모든 것들을 해오면서 힘든 순간이 있을 때마다 사실 이렇게 생각하며 버텼습니다. 아, 힘들다. 다른 사람도 여기서 힘들겠지? 그럼 여기서 나가 떨어지는 사람은 이제 내 경쟁자가 아니다. 나는 계속한다. 그럼 나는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이죠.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꾸준히 꿋꿋하게 해서 그나마 이 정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평범한 사람이 비범해질 수 있는 과정은 이렇게 꾸준히 쌓아 올리는 매일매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블로그 글을 매일 꾸준히 올바른 방향으로 쓰는 것, 이거 하나만으로도 아마 수많은 경쟁자들은 나가 떨어질 겁니다. 하시면서 힘들 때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래 고정 댓글 링크의 영상에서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도움이 필요한 내용을 자세히 작성해 주시면 시간 날 때 보고 최대한 답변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꾸준히 온라인 사업, 부업, 그리고 블로그와 관련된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채널이 아직 미약해서 구독해두지 않으면 아마 다음번에 찾아오시기 힘드실 수 있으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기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